안녕하세요. 실카TV 매물 안내입니다. 기아 봉고3 화물 더블캡입니다. 더블캡 오토매틱 870만원 판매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에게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20년 이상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다가 고객님들에게 정직과 신용으로 최고의 가성비 차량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차량 있으면 어떤 차든지 주문하시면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35,000대 차량 가운데서 딱 맞는 차로 골라 드립니다. 실매물 실가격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허위 매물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허위 가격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비대면 구매도 환영합니다. 굳이 여기까지 오시지 않으셔도요. 저희들이 충분한 정보를 보내드려서 사진, 동영상 모든 정보 다 보내드려서 고객님이 오시지 않아도 정확하게 이제 제품을 파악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그 상태에서 비대면 거래 가능하겠습니다. 또한 고객님들이 판매하실 차량 있으시면 저희들에게 이제 전화를 주시거나 문자를 주시면 견적 드려서 저희들이 이제 좋은 가격에 매입해서 다른 분에게 또 이렇게 팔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꼭 연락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기아 봉고3 화물 CRDi 더블캡 초장축입니다. 무사고 차이고요. 내외관 모두 완전히 아주 good입니다. 더블캡이고요. 엔진 미션 아주 다 양호합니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외관입니다. 먼저 외관, 네, 외부 측면입니다. 측면이고요. 자, 이렇게 측면에서 찍었습니다. 더블캡 초장축입니다. 더블캡, 흰캡, 더블캡 초장축. 더블캡의 초장축 오토입니다. 오토. 키로수는 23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완전 무사고차고요. 차량은 아주 양호합니다. 많이 타긴 했습니다만 그 대신 관리를 잘 해서 탄 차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고요.
시트가 약간 헤어졌네요. 오토매틱 차량이 되겠습니다. CRDI 더블캡 850에 판매한 차. 볼까요? 성능 점검표. 완전히 무사고차 안내드립니다. 무사고차입니다. 완전히 무사고 차량 안내드립니다. 주행거리가 긴 거 빼놓고는 아주 A급입니다. 2015년 11월식이고요. 2015년 11월입니다. 안내해드렸습니다. 기아 봉고3 화물 CRDI 더블캡의 초장축 870 2015년 23만 킬로. 주행거리가 길어서 가격이 좀 싸니까요. 이 차량 운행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상대적으로 키로수 많이 탄 차들은 관리를 잘 했기 때문에 차량이 아주 깨끗하고 완전 good입니다. 엔진 미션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차량 문의는 전화 혹은 문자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 매일 새로운 정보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고요. 이 차량이 아니더라도요, 꼭 주문해 주시면 이제 좋은 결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